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현대자동차의 제일 큰 SUV 팰리세이드고요. 페이스리프트를 했습니다. 처음 봤을 때가 LA 모터쇼였나? 거기서 세계 최초로 공개를 해서 막 만져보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에는 시승도 했었죠. 그래서 카니발하고 그때 제 차가 카니발이었어 가지고 그 차랑 비교를 해봤었어요. 이번에는 페이스리프트한 이 팰리세이드예요. 부분 변경에 맞춰서 아주 그냥 딱 부분만 바꿨어요. 이를테면 디자인, 앞부분 뒷부분 디자인을 바꿨고요. 이 내부의 버튼들이나 이런 거는 컬러를 바꾸면서 살짝 정리를 했고, 고급 옵션, 좀 더 위에 있었던 옵션들을 낮은 가격으로 더 밀어 넣기 시작했어요. 대신에 가격도 좀 인상이 됐죠. 한 400에서 500만 원 정도 인상이 돼가지고 뭐 그냥 전형적인, 아주 전형적인 페이스리프트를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얘기는 이 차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긴 하죠. 이게 카니발하고 비교하자면 카니발은 9인승, 11인승 이런 차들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전용 차선을 6명이 타면 달릴 수가 있어요. 뭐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 차에는 7인승 시트가 둘, 둘, 세, 세 모양으로 돼 있는데 카니발보다 장점도 있어요. 카니발 9인승 같은 경우는 3열까지 항상 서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폴딩이 안 돼요. 그래서 짐을 많이 실어야 될 경우 카니발에 있는 3열 좌석이 오히려 이게 방해 요소가 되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3열을 전동으로 폴딩을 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가 여기에 4명치의 골프백을 실어봤는데 골프백 싣고도 옆에 보스턴백 넣고 4명치를 다 넣어도 문제가 없더라고요. 성인 4명이 한 2, 3일 여행 가는 짐을 넣어도 충분한 공간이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카니발과 이 차의 용도 차이가 좀 분명하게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카니발은 사람을 좀 더 편리하게 많이 탈 수 있게, 그리고 이 차는 필요시 딱 이 시트를 접어서 더 크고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게, 이런 장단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합니다. 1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요즘 시승하는 차마다 다 장거리를 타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좀 짧지 않게 탔는데 350km 정도를 탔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350km 정도 타면서 느낀 주행 질감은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고, 어떤 면에서는 카니발보다 좀 더 부드럽지 않나.
서행하세요.
카니발은 꽤 무거움이 느껴지는 정도였는데 이거는 좀 더 가볍게 더 잘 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타던 예전 가솔린 카니발이 출발할 때 약간 둔하고 좀 묵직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 차는 굉장히 퐁퐁 이게 밟을 때마다 쑥쑥 밀고 나가는 느낌이 좋아서 잘 나가는 느낌이 좀 들고요. 시속 110km, 고속도로 제한 속도를 달리는데도 그렇게 속도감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꽤 편하게 고속도로를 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한 4명 정도가 장거리 여행을 많이 다닌다 하는 경우에는 연비도 나쁘지 않고 승차감도 꽤 좋은 편이라서 특히 2열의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서 편하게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연비는 350km 정도 타는 동안 11.5 정도 나왔네요. 고속도로 연비라서 좀 잘 나온 면이 있긴 한데 3.8리터 엔진에 성인 4명이 타고 다녀온 기록으로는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시승하다가 느껴지는 단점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요거는 이 차가 최신 형태를 갖기 위해서 페이스리프트를 하긴 했지만 옛날 디자인 같은 그런 것들이 남아 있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약 400m 앞
이 실내 디자인에서도 약간 좀 5년 전, 6년 전 스타일하고 최근 스타일이 섞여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여기 이런 계기판 앞에는 요즘 스타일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많이 바꿔서 만들어 놨는데, 전면 계기판 같은 경우 요즘에는 아이오닉 5나 투싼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바짝 가까이 오게 만들고 있어요. 반사되지 않게 코팅을 해서 그렇게 만들고 있는데 좀 그런 스타일은 아닌 거고, 그리고 이 중앙에 센터 부분을 이렇게 크게 여러 개의 버튼을 놔둘 이유가 사실 요즘에는 없거든요. 근데 예전 디자인을 그대로 고수하고자 그냥 이렇게 가는 것 같아서 사실 이런 거 이제 전기차 시대 되면 이거 아예 없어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차들은 이제 잘 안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요 제일 불만은 변속기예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드라이브하고 이게 후진하고 두 개의 버튼이 거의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촉감만으로는 이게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적응이 좀 필요해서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장거리를 운전해 보니까 느껴진 단점 중에 하나가 팔걸이가 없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두 손으로 이렇게 잡기 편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다른 차들 보면은 장거리를 위한 미니밴이나 대형 SUV들은 움직이는 팔걸이를 좀 놔준다거나 혹은 이 옆에 armrest가 팔까지 닿도록 만든다거나 이렇게 하고, 문짝에 있는 이 손잡이를 좀 더 팔꿈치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만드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이 차는 좀 이 운전석 시트 자체가 제일 낮춰도 꽤 높은 편이고, 그래서 운전자의 팔꿈치를 댈 곳이 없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가게 되면은 저는 항상 이렇게 운전을 하는데 요 자세로 계속 팔을 들고 다녀야 돼서 좀 불편하다, 그런 점이 있겠네요. 근데 이거는 팰리세이드 처음 디자인 때부터 이렇게 된 거라서 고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팰리세이드 결론을 말하자면 카니발하고는 용도가 다른 차라고 볼 수 있겠고, 카니발을 살까 요걸 살까 고민하는 분들은 그냥 확실할 것 같아요. 아이들 키우고 뭐 여러 사람 가족들 탄다 하면은 카니발이 100% 좋아요. 슬라이딩 도어라는 장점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 팰리세이드를 산다면은 좀 더 아웃도어 활동 열심히 한다거나 승차감이 굉장히 생각보다 괜찮기 때문에 고속도로 승차감 이런 거 생각하신다면은 오히려 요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장단점 뭐 구분되는 점이 좀 있을 것 같고, 팰리세이드가 사실 기아의 텔룰라이드 우리나라에 나오지 않잖아요. 이 차와 사실상 형제차라고 볼 수 있는데, 기존의 디자인이 그 hexagonal 육각형을 버리지 못해가지고 좀 어중간하게 이렇게 생겼던 그런 모양이 있었죠. 근데 이번 디자인을 완전히 바꾸면서 좀 다른 모습을 갖게 됐으니까 미국에서 텔룰라이드 인기처럼 이 차도 좀 인기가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좀 희망을 가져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뭐 많이 팔리겠죠. 잘 팔리겠으나 뭐 디젤을 요즘 많이 안 사기 때문에 디젤을 많이 고르지 않는 상황에서 이 3.8 가솔린 엔진 가지고 얼마나 오래 잘 유지를 할 것인가, 요거는 좀 궁금해지는 대목이긴 하네요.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이고요. 카니발 살까 팰리세이드 살까 명확하게 좀 구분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번에도 시승하면서 중요한 포인트들만 좀 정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